안녕하세요, 밤톨입니다. 요즘 오이가 한참 쌀 때잖아요. 또 오이철이고 그러는데 쌀 때 여러분들 많이 사자고요. 많이 사서 간단하게 맛있게 여름 동안 즐길 수 있는 그런 오이 반찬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는 양쪽 끝을 저는 많이 잘라내요. 왜 그러냐면 좀 잘못 저기 하면 쓰더라고요. 써서 양쪽 가위를 이렇게 잘라낼 거예요. 이렇게 다 잘라진 오이는요, 자, 예쁘게 썰을 건데요. 아주 간단하게 한번 가봅시다. 설탕을 한 큰술, 두 큰술, 세 큰술 정도 넣고요. 소금은 한 큰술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. 여기에 식초는 세 큰술 정도 넣으시고, 그리고 여기에 참기름 반 큰술 정도 이렇게 넣으시고, 물은 원래 반반반반 하면 1대1대1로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면 좀 충분히 안 적셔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잘 저어주세요. 이건 간장으로 하셔도 되고 간장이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소금으로 하셔도 됩니다. 제가 이거를 충분히 오이를 절이지 않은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양념을 좀 세게 하셔도 돼요. 그리고 다 된 것들은 충분히 끼얹어서 속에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넣어주세요. 간단하면서도 여름에 아삭아삭 시원하게 드시기도 좋고 냉장고에는 오랫동안 넣어놓고 드시기도 편하고 그러더라고요. 오이 같은 경우는 잘못 이렇게 반찬을 만들어 놓으면 잘 물러져요. 물러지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물러지지도 않고 먹기도 편하고 맛도 좋고 식감도 좋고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여름에 종종 한 번씩 이렇게 먹습니다. 일단은 간단해서 라면 끓이기보다 편한 반찬 만들기. 이 정도면 뭐 아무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새콤달콤하니 진짜 맛있어요. 레몬 있으시면 레몬도 같이 좀 넣어주시면 좋아요. 레몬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하셔도 좋고요. 이렇게 다 만들어졌으면 저는 뚜껑을 덮어서 이제 보관하는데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틀 걸려서, 아니, 이렇게 한 서너 시간 정도 놔뒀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뒤집어져요. 뒤집어주고 간이 충분히 우아래로 잘 배겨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고 있으면 내일이면 먹을 수 있어요. 저녁부터 당장 먹을 수가 있는데 저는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하루 있다가 그러고 먹고 있습니다.